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이 재빠르게 선수 영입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영입한 일 호 선수는 바로 굴리엘모 비카리오 선수인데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요리스를 대신해서 이번 시즌부터 토트넘의 골문을 책임져줄 비카리오는 네이버에는 키가 백팔십팔 센티미터라고 나와있지만 네이버 일 안하냐? 모든 해외 사이트에서는 키가 백구십사 센티미터로 알려질 만큼 장신으로 요리스와 능력치를 비교해보면 쇼패스, 롱패스만 빼고는 골키퍼 모든 능력 부분에서 뛰어난 키퍼인 것을 알 수 있고, 지난 시즌 이탈리아 엠폴리에서 삼십일 경기 일곱 번의 클린시트를 기록한 선수인데요. 토트넘이 약 이백육십일억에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 오 년 계약을 맺으며 이제 토트넘의 골문을 지켜줄 비카리오 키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엠폴리에서 토트넘으로 넘어온 비카리오 키퍼는 어떤 심경일까요? 비카리오 인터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비카리오 인터뷰는 토트넘 홈페이지에 공개되었습니다. 세리 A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었는데 이탈리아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키퍼 중에 한 명인 굴리엘모 비카리오는 토트넘과 이천이십팔 년까지 계약을 체결했다. 비카리오는 십삼 번 셔츠를 입을 것이다. 비카리오는 매우 흥분되는 상황인데요. 잉글랜드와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큰 팀 중에 하나인 토트넘에 오는 것은 저에게 꿈이었습니다. 빨리 시작하고 팀 동료들과 합류하고 싶습니다. 토트넘에 있는 것은 저에게 큰 기쁨입니다. 라고 입단 소감을 밝혔다. 비카리오는 토트넘이 영입을 노린다는 소식에 어떤 반응을 보였냐는 질문에는 토트넘이 영입을 노린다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에이전트에게 토트넘으로 이적은 저에게 첫 번째 선택이라고 말했었는데요. 저는 프리미어 리그와 토트넘과 같은 빅클럽에 가고 싶었으니까요. 저에게 너무 신나는 일이었습니다. 이탈리아 축구 문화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많은 것을 토트넘에서 배우고 싶은데요. 팀 동료들과 플레이 스타일 등 이탈리아와 프리미어 리그 사이에 많은 차이점에 빠르게 적응해야 합니다. 팬들의 응원도 대단한데 저는 이런 분위기를 사랑합니다. 라고 답한 비카리오였고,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같이 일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감독님과 이야기를 나눴고 그는 골키퍼가 자신의 공격적인 축구와 정신력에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는데요. 감독님은 경기를 지배하고 싶어합니다. 저는 그 사고방식이 좋았고 저에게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새 시즌의 희망사항에 대해서는 많이 싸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는 클럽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루하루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싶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많이 일하고 코치님을 따르면 많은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큰 선수들로 구성된 팀인데 저에게 팀이 정말 놀랍습니다. 저는 현재에 집중하고 저의 인생, 제 경험, 제 축구를 위해 사는데요. 저는 많이 훈련하고 훈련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고 말한 비카리오 키퍼였습니다. 비카리오 인터뷰 영상을 보면 참 귀엽게 생긴 것 같은데요. 팀에 좋은 영향을 불러일으키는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카리오 오피셜이 뜨자 토트넘 팬들은 토트넘에 온 것을 환영해 비카리오. 나는 비카리오가 자신감 있고 솔직해서 좋은 것 같은데? 확실히 우리 클럽에 대한 많은 열정을 가진 선수 중에 한 명이 될 것 같아. 이미 그를 좋아하게 되었고 토트넘에서 진정한 열정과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네. 보석을 얻은 기분이야. Come on you Spurs. 드디어 우리는 믿을만하고 다재다능한 골키퍼를 가지게 되었네. 비카리오가 실망하지 않고 도전하기를 바라볼게. 우리는 비카리오의 모든 성공을 기원해볼게. 등등 반응을 보이며 환영해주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요리스 대신 토트넘 골문을 지켜줄 귀여운 비카리오 키퍼인데요. 토트넘 골문을 단단히 막아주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